프루웨 파노라마 필로우 솔직 후기 영상입니다. 커버와 방수 기능에 대한 솔직한 사용 경험을 공유합니다. 꿀잠을 위한 아이템인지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넓고 편안한 프루웨 파노라마 필로우. 크림화이트 애쉬그레이의 조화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요. 커버 2개 포함 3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쾌적한 잠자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. 4위입니다. 포근함을 선물하는 파노라마 필로우. 30% 할인된 가격으로 롱 바디필로우를 만나보세요. 넉넉한 길이와 부드러운 라텍스 소재가 편안한 잠자리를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76,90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포근함을 더하는 바우노 침대 헤드쿠션이 놀라운 할인가로 부드러운 화이트 색상의 통세탁까지 가능해 위생적이에요. 60% 할인 혜택으로 파노라마 필로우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프루웨 파노라마 필로우로 숙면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19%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함과 안락함을 선사합니다. 탁월한 기능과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침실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지금 바로 혜택을 누리세요. 1위입니다. 프루웨 파노라마 필로우 세트. 놀라운 34% 할인 혜택. 크림 화이트와 애쉬그레이의 조화로운 색상에 방수 커버와 커버 2장이 더해져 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. 15.